안녕하세요, 슈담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미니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이렇게 어, 살짝 거치대가 거치하는 게 좀 높아진 것 같죠? 제가 거치대를 어제 한번 사봤어요. 그 자바라 거치대인가 그걸 샀는데 네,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저는 하늘색, 하얀색, 빨강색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영상을 찍으면서 사용할 색깔은 검정색, 빨강색, 하늘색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. 원래 하얀색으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지만 제가 이렇게 하얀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검정색으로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거 도안 사진을 따로 준비를 안 했어요. 왜냐하면 이게 되게 작아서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. 그러면 이제 그 네모판에다가 다 만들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거거든요. 이렇게 다 사진을 찍어서. 네, 오늘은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지붕을 한번 먼저 만들어 봤습니다. 지붕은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 어, 네, 그러면 이제 그 집 하얀색 부분, 창문 포함해서 이 하얀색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다 만들어졌고요. 여기 가운데에는 이렇게 하늘색을 띄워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네, 그리고 여기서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거, 이거랑 이거는 창문 뺀 거, 뺀 거, 아니, 창문만 빼고 이렇게 도안은 똑같고요. 얘는 두 개를 만드셔야 돼요. 네, 그러면은 어, 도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그 지붕 두 개는 이렇게 겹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것들은 네, 다 만드셔서 이렇게 다 끼워주세요. 그런 다음 여기 이 부분을 저는 글루건으로 붙여주었거든요. 아, 목공풀인가? 어쨌든 그 붙일 걸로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집이 완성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 미니집 만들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